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5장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5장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 레위기 5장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세 절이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로 제사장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속건제에 대해서 이렇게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속건제는 세 가지 상황일 때 우리가 드린다라고 했는데, 첫째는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서 부지 중에 범죄했을 때, 두 번째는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였을 때, 세 번째는 이웃의 소유에 도둑질이나 착취하였을 때, 그럴 때 이렇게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특히 이 속건제의 제물은요, 속죄제와는 달리 우리가 신분에 상관없이 무조건 흠없는 순양을 드리는 것이다. 드려야 되고요. 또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나 어떤 성물에나 이렇게 피해를 입혔다면 피해액의 120%를 다시 갚아라, 지불해야 된다. 이게 이 속건제, 그래야 너희 죄가 씻겨진다라고 하는 것이 속건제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요 이 속건제를 통해서 하나님께도 숫양을 드리라 하고 동시에 이웃에게도 잘못한 거 있으면 잘못한 금액 그대로 보상할 뿐만 아니라 20% 더 얹혀서 이렇게 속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여러분, 사회에 누군가 사기죄를 저질러서요 감옥에 갔다 합시다. 그 사기범이 너무 많은 사람들을 고통 속에 빠지게 했습니다. 근데 그 사기범이요 감옥에 있으면서 어떤 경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자기는 이제 용서를 받아서 마음이 평안합니다.
그런데 밖에 있는 사기를 당한 사람들은 고통받으면서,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는 교회에 다닌 사람들, 그리스도인들도 여럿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여서 함께 그 어려운 시간을 함께 기도하고 인내하면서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는 중에 이들의 마음에도 힘이 생겨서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우리가 그래도 그 사기범을 용서해야겠지. 나름 감옥에서 죄값 치르고 있으니까 다행이잖아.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 사람도 하나님 한번 믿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그들이 전도하는 마음으로 이 감옥에 찾아가서 이 면회를 신청하고 사기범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이 사기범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도 이번 기회에 예수님을 꼭 믿으시고 구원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기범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통해 예수님을 이름을 듣게 되다니 참 기쁘네요. 안 그래도 저도 최근에 이곳에서 한 목사님을 만나서 복음 듣고 예수님 믿게 됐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든 죄가 용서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도 마음이 참 평안합니다. 저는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대답하는 거죠. 그 말을 듣고 있던 면회를 신청했던 사람들이요, 그 사기범의 그 회심이 성경 말씀에는 틀리지 않은 말씀인데 그래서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돌아오는 길에 왠지 모를 이 불쾌감이 북받쳐 올라왔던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도대체 이 불쾌감 뭐 때문일까요? 하나님께 용서는 받았지만 아직 사람에게 실제적 피해를 입힌 물질적, 정신적 피해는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이죠. 아직 용서하지도 않았고 용서를 빌지도 않은 사람이 스스로 하나님 만나 용서받았다고 하니까 이게 진정한 기독교 신앙에서 말하는 그 용서일까? 라는 의문이 찾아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참된 기독교 신앙은요, 하나님께만 용서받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나로 인해 하나님의 성물과 이웃의 소유에 피해를 끼쳤다면 그 피해액을 반드시 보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피해액의 5분의 1까지 더 얹어서 120%까지 보상해야 되는 것은 그 일로 인해 받게 된 정신적인 피해, 그것까지 감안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의 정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죄를 지었을 때요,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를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로 죄 씻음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멈추면 안 됩니다. 나로 인해 손해를 본 사람이 있으면 그에게 찾아가 내 힘껏 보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상함까지 고려한 보상을 꼭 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뭘 합니까? 하나님께 예물 드리기 전에 먼저 그 사람에게 찾아가 용서를 빌고 화해하는 것이 우선이다. 또 예수님께서 뭐라 하셨어요? 고르반이라는 제도를 아주 질타하셨죠. 뭐랍니까? 고르반은 뭐냐면 내가 부모님을 또 도와야 할 그 돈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면은 부모 공경은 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 유대 전통 제도가 고르반 제도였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 예물 드렸다고 계명 중에 하나인 부모 공경을 외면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다라는 것이 주님의 말씀이죠. 이처럼 속건제 정신은요, 하나님께도 용서받아야 하지만 동시에 여호와의 성물이나 또 이웃의 소유의 피해를 입힌 것에 대한 실질적인 용서도 받아야 한다. 여러분, 이것이 속건제 정신입니다. 우리의 이 속건제 정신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은 이 두 번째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였을 때 드리는 속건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였을 때 어떨 때가 이럴 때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에게 늘 비판하던 종교 지도자들은 항상 어떤 계명에 늘 민감한 것 같았습니까? 안식일에 대해서 아주 민감했죠. 안식일. 그들은 이 4계명인 네 번째 계명인 안식일 준수 계명을 아주 중요하게 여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출애굽기 31장 14절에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자는 모두 죽일 것이니라 라는 말씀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고르반, 아까 전에 말했던 이 고르반 제도를 보면 이들은 뭘 또한 부지 중에 범하고 있습니까? 5계명인 부모 공경을 지금 부지 중에 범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이 부모 공경은 어떻습니까? 출애굽기 21장 15, 17절에 보면 너희 중에 부모를 치는 자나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안식일이나 부모 공경이나 둘 다 이 하나님의 엄중한 계명이다라는 걸 말하고 계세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속건제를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구약 성경을 보면요, 도대체 어디까지 지켜야 되고 또 어디까지 우리가 참 적용을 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참 의문이 들 때가 있잖아요. 여호와의 계명 보면 또 한편으로 난 너무 많이 어겼다 이런 생각 들고요. 그리고 어떤 것은 시대 상황과 문화적으로 너무 다르기 때문에 지킬 수 없는 계명들도 우리 가운데 있잖아요. 그래서 어디까지 우리가 계명을 지켜야 하는지 이걸 먼저 구분할 필요가 있죠. 먼저 계명들을 구분한다면 세 가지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 도덕법. 두 번째, 의식법. 세 번째, 시민법. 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도덕법은 뭐냐면 십계명을 말하는 겁니다. 십계명은요, 구약시대나 오늘을 사는 이 현대시대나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너를 위해 우상을 만들지 마라. 여호와 이름 망령되이 부르지 마라. 안식일 거룩하게 지켜라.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내 이웃에 거짓 증거하지 마라. 내 이웃집에 탐내지 마라. 여러분, 이 십계명은 오늘을 사는 우리도 반드시 지켜야 할 계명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계명은 도덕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의식법. 의식법은 뭡니까? 지금 우리가 레위기에서 배우고 있는 제사법, 그죠? 그리고 정결 규례, 성막에 대한 규정들. 여러분, 이런 것들은 다 의식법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나온 규정들은요, 의료학적으로도 아주 탁월한 지혜들을 많이 발견하는데, 그러나 여러분, 부정한 짐승은 먹지 말라고 할 때 우리는 자주 먹는 돼지고기도 있고 또 오징어 뭐 이런 것들은 다 성경에는 부정하다고 말한 것들이 다 포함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걸 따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의식법은 뭐냐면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룩을 위한 목적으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의식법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이 율법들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이걸 문자 그대로 적용하지 않고 그 의미를 우리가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민법이 있습니다. 시민법은 요즘 우리 출애굽기를 읽고 있잖아요. 출애굽기를 읽다 보시면 이 시민법이 나와요. 노예를 어떻게 해야 된다. 남의 신체를 상해를 했다면 나도 어떻게 해야 된다. 짐승을 통해 입은 상처는 또 상해는 어떻게 해야 된다. 소유권 침해에 관한 규정들, 이런 모든 것, 사람들의 생활에서 일어난 문제들의 법 규정들이 시민법인데요.
여러분, 이것은 그 정신은 오늘날에도 적용하지만 그 문자 그대로 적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시민법 중에 상해를 입혔을 때 이런 법이 있어요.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내가 남의 손을 다치게 해서 손을 못 쓰게 하면 내 손도 못 쓰게 만들어야 되는 거고, 남의 눈을 앞을 못 보게 내가 실수로 다치게 해도 내 눈도 그렇게 빼야 되는 겁니다. 그게 상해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그렇게 합니까? 그렇게 상해법 적용 못 하잖아요. 부모에게 욕한 자식이라고 사형에 처합니까? 그렇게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민법도 뭐예요? 시대와 문화와 환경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문자 그대로 적용하는 때 어떤 폐해들이 일어날까요? 여호와 증인들의 경우에 레위기에서 말씀에 그들은 피를 먹지 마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이 사람들은 피째 먹는 음식 없습니다. 피와 관련된 음식 먹지도 않지만 이 사람들은 헌혈도 금지합니다. 왜냐하면은 남의 피를 내 몸에 들인다는 것 자체가 피를 섭취하는 거다, 먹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또 성경 말씀에 살인하지 말라라는 율법 때문에 여호와 증인 사람들은 총을 든다고 군대를 입대하지 않습니다. 그것, 이 모든 게 뭡니까? 다 지나친 이 율법의 문자주의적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단, 뭘 저렇게 섬기나 보면은 유월절을 아주 강조하더라고요. 여러분, 물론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셨죠. 그날을 지켜야 된다라고 그들은 주장하는데, 여러분, 유월절을 주님께서 유월절에 떡과 포도주를 마신 이유는 유월절을 지키라라는 게 본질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유월절 어린 양 희생양이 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유월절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게 본질인데, 이 사람들은 1600년 동안 지키지 않았던 유월절을 다시 안상홍 교주께서 살리셨다고, 그 안상홍 교주께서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이 짬뽕 같은 단체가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천지도 뭐라 합니까? 계시록에 구원받은 숫자가 14만 4천이라는 문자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종말론주의로 현혹하고 있습니까? 항상 성경을 볼 때요, 이 문자주의적 해석을 우리가 항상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드리지만 의식법, 시민법은 시대 상황과 문화 속에서 해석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그런 율법을 주신 그 정신을 잘 살려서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십계명과 같은 도덕법은요, 오늘날에도 그대로 적용되고 지켜져야 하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세상에 간통죄가 폐지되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여전히 7계명인 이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지켜야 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간음죄가 폐지됐다 하더라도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법이니까요. 아무리 용하다는 무당을 나에게 소개해줘서 해도 그리스도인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는 주님의 이 십계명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아무리 형편이 어려워도 5계명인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남의 아내와 남의 남편이 나에게 편하게 다가와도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는 계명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우리는 그 정도는 다 지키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겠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의 경우 예수님은 형제에게 노하는 것도 화를 내는 것도 심판받게 되고, 형제에게 라가라고는 욕설을 하는 것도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것도 다 살인죄가 된다고 하니까 우리는 마음에 얼마나 많은 살인을 하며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마저도 우리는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간음하지 않았다고 자신하지만 예수님 마음으로 음욕 품는 것도 이미 간음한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십계명까지도 살펴보니까 모든 계명 우리는 다 지킬 수 없는 자임을 깨닫습니다. 또 하나님은 너는 계명 몇 개를 지켰으니 천국에 가고 몇 개는 놓쳤으니까 미달됐으니까 너는 지옥에 가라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원 얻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다는 진리에 있어서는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지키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뭐냐면 율법의 문자 그대로가 아니라 율법의 정신입니다. 그 본질을 알고서 지키는 사람과요, 그 율법의 정신 모르고 자꾸만 이 형식만 지키려고 하는 사람은 하늘과 땅의 차이가 나게 되는 것이죠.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라고 물었어요.
이 질문은 뭡니까? 아직도 이 사람들은 여전히 수많은 계명들 중에 가장 중요한 계명이 뭐고 반드시 꼭 지켜야 될 계명은 무엇입니까? 라는 여기에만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어느 계명이냐가 아니라 그 율법의 정신을 강조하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왜 율법을 주셨는지 그 본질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깨알같이 율법을 알고 지키려고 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면요, 바울의 말과 같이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 아무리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모든 비밀을 알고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율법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설교를 듣고 성경 읽고 쓰고 공부하는 것은 모두 다 무엇하기 위함이다? 사랑하기 위함이다. 사랑하기 위함이다. 성경을 보고 알면 알수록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이토록 기다려주셨고 이토록 사랑하게 주셨구나. 내가 이렇게 사랑받는 존재였구나. 내가 그 은혜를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가 청소도 하고 봉사도 하고 하나님 계명 지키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 주님이 말씀하셨듯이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내가 이렇게 큰 죄에서 용서를 받았고 한결같이 사랑해 주신 하나님 앞에 있다면 우리는 내 형제 자매를 나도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을 깨달아서 소외된 형제 자매가 없는지 살피고, 누가 아프다 하면 반찬이라도 만들어 위로해주고, 형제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으면 내 일처럼 여기며 기도해주는 마음, 그리고 한사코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연약한 지체들을 만날 때에 주님도 그들을 용서하셨지 하면서 그를 미워하기보다는 위에서 기도해 주는 것, 여러분 이것이 사랑인 것입니다. 십계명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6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이고요, 4개는 이웃을 사랑하는 법입니다. 오늘 속건제도 보세요. 속건제도 계명 범했을 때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동시에 이웃에게도 용서를 분명히 받아야 죄 씻음 받는다 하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차라리 여기에 나온 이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 더 쉽겠다 싶을 때가 있잖아요. 때론 사랑하라는 말씀이 더 지키기 어렵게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 사랑은 할 수 있겠는데 이 형제 사랑에 있어서는 주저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형제와 화해하지 않고 예물을 드리지 말라는 것도 사랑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지 않아도 돼. 그런 사람 안 만나면 그만이야 라고 밀쳐낼 때에 나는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는 속건제를 드려야 할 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면 모든 계명 다 지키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사랑하지 못하고 주저하고 있다면 나는 여전히 계명을 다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말을 우리가 다시 한번 귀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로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속건제를 드려야 할 두 번째 이유를 배웠습니다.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할 때에라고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600여 개가 넘는 계명 하나하나를 지키라는 말씀이 아니라 계명을 주신 하나님의 뜻인 사랑하며 살라는 계명이라고 해석해 주셨습니다. 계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사랑이 무엇인지 자기의 온몸으로 보여주셨고, 바울은 사랑이 무엇인지 구체적인 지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러 계명 다 지킬 수 없습니다. 아니, 다 지킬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라는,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지켜야 하는 계명은 사랑하라는 거예요. 계명입니다. 그것이 율법의 본질이요 완성이기 때문이죠. 여전히 사랑하는 일에 있어서 실패를 맛보고 있다면 다시 포기하지 말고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너희가 여호와의 계명을 부지 중에 범하였을 때 속건제를 드려라 했는데, 저희가 계명을 들여다보니 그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있음을 다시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만 사랑하라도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이 두 계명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주여, 우리가 이 계명을 지키지 못했고 늘 넘어졌고 우리의 마음과 입술과 생각으로 너무 무례하게 살아왔고 또 참지 못했고 인내하지 못했고 주님의 사랑을 본받지 못했던 연약한 우리들에게 우리도 여호와의 계명을 부지중에 범한 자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할 때에 여호와의 계명을 다 지킨 것이라고 가르쳐 주신 주여, 주님, 가장 율법의 본질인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주님 우리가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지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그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임을 압니다. 오늘 연약한 우리들에게 주님의 바다 같은 그 사랑을 부어주셔서 주님의 사랑을 받아서 우리도 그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끝없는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도 그 사랑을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율법을 완성하는 자가 될 수 있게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주여 용서하기가 어렵고 도저히 내 마음을 다스리기가 어려운 사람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율법의 계명을 완성하는 사랑하는 자가 나 자신이 될 수 있도록, 실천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